안녕하세요. 매주 간편하고 빠르게 할인 중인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트북 구매를 고민하실 때 사용하실 용도와 목적에 따라 가격과 성능을 고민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정에서 간단한 사무 업무나 동영상 시청 용도의 좋은 노트북과 고사양 작업과 게임까지 가능한 노트북 여섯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런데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판매량이 많고 인기가 많은 모델들이라 수요가 한 번에 몰리면서 할인이 일시적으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예산에 맞는 노트북을 찾으셨다면 구매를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노버 이천이십사 리전 슬림 파이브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사십 HS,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RAM 삼십이 기가바이트, 무게 일 점 칠 킬로그램, GPU RTX 사천육십 TGP 무려 백오 와트짜리이고 윈도우는 포함이 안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게이머와 디자이너나 영상 편집 등 전문가들이 사용하기에 정말 딱 좋은 노트북이 바로 리전 슬림 파이브입니다. 레노버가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에 리전이라는 이름을 붙이는데 여기에 슬림이라는 이름이 추가로 붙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능도 좋고 휴대성도 모두 갖춘 정말 밸런스가 아주 좋은 노트북이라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리전 슬림 모델이 일 점 칠 킬로그램에 십사 점 오 인치로 휴대성이 매우 강조된 모델이다 보니까 기본 게이밍 노트북들은 기본으로 무게가 이 킬로그램이 넘어가서 무게만으로만 본다면 리전 슬림이 성능 부분에 약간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솔직히 오멘이랑 빅터스와 비교해서 성능이 모자라다라는 느낌은 게임할 때 전혀 부족함을 느낄 수 없이 플레이가 잘 되었습니다. 더 고사양 게임을 하고 더 많은 성능이 필요한 고사양 작업을 했다면 약간의 차이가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스팀 게임을 즐길 때에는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차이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성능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런 경량 게이밍 노트북들은 애초에 부피 자체가 굉장히 좁다 보니까 발열 관리 난이도가 매우 높기 마련인데 이 리전 슬림은 듀얼 팬 구조의 통기구가 후면으로 쫙 잘 빠져 있어서 씨피유든 지피유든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열기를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을 하더라도 throttling이 걸리거나 갑자기 굉음이 나거나 하는 게 없어서 너무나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볍다 보니까 사무실뿐만 아니라 외부 미팅이나 출장 갈 때, 카페 갈 때 휴대하기고 좋고 회사원분들이 많이 들고 다니는 서류 가방에도 잘 들어가서 가지고 다니시기가 아주 편합니다. 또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급하게 영상 편집을 하거나 포토샵 작업을 할 때 사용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더 전문가분들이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사천육십은 그래픽카드의 작업 공간이라 할 수 있는 비디오램이 무려 팔 기가바이트로 넉넉해서 현장에서 쓰리디 캐드나 블렌더 같은 걸 실행해서 즉각적으로 작업해야 되는 그런 진짜 전문가분들이 사용하기에도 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게이밍 노트북에서는 성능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지만 좋은 게 다가 아닙니다. 이렇게 리전 슬림 파이브처럼 성능은 평균 이상에다가 올레드 패널 그리고 풀에이치디보다 두 배 더 디테일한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플러스 해상도, 이렇게 뭔가 특별한 점을 하나씩 추가로 갖춘 게이밍 노트북들이 오히려 일상에서 사용이 되었을 때 훨씬 더 만족도가 활용도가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슬림 파이브가 정말 만족스러워서 많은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었지만 자주 소개를 해드리지 못했던 이유는 리전 슬림 모델이 너무 상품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쿠팡에서 품절이 자주 되어서 소개를 자주 못 시켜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재고가 들어와서 이렇게 바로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혹여나 시청하시는 시간 차이가 조금 날 수가 있어서 그 사이에 다시 재고가 빠질 수도 있겠지만 재고가 넉넉하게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주소를 올려드릴 테니 아직 재고가 있다라고 한다면 한번 구매를 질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 휴대성 이런 거 모르겠으니 어떤 게임이든지 다 쾌적하게 잘 되는 그런 노트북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리전 슬림 파이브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에이수스 이공이사 터프 게이밍 에프 십육 모델입니다. CPU 아이 세븐 만 삼천육백오십 에이치엑스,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GPU RTX 사천육십, 무게 이 점 이칠 킬로그램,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은 모델입니다. 롤, 피파 온라인 포 그리고 로스트아크, 배틀그라운드와 고사양 게임을 시원하게 하고 싶다. 그럼 바로 이공이사 터프 게이밍 에프 십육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게이밍 노트북들은 일단 고성능 게임을 하지 않더라도 다양한 그래픽 작업과 영상 편집 그리고 이미지 작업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뒤에 H로 끝나는 고성능 씨피유를 넣어줍니다. 그런데 이 에프 십육은 H가 아닌 에이치엑스가 붙었습니다. 아이 세븐 만 삼천육백오십 에이치엑스. 그러니까 같은 아이 세븐이라고 하더라도 성능이 전혀 다르고 거기다 멀티코어의 성능이 개선된 모델이 들어갔습니다. 거기다 RTX 사천육십 티지피 백삼십 와트짜리 외장 그래픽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웬만한 triple A급 게임을 최소 상위 옵션 이상에서 버벅임 없이 부드럽게 최적의 게이밍 퍼포먼스를 경험하실 수 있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PD 충전도 지원하고 웬만한 작업도 다 가능하니 출장이나 외부 업무가 많으신 분들에게 알맞으실 것 같고, 작업과 게임 이 두 가지가 다 되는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이 터프 게이밍 에프 십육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엘지전자 이공이오 그램 십사 인치 모델입니다. CPU 인텔 울트라 파이브 이백이십오 에이치, SSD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GPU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 무게 일 점 일이 킬로그램, 윈도우 십일홈이 포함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공이오 그램에 이번 새로 나온 고성능 CPU 인텔 이백이십오 에이치가 들어갔고 거기다 윈도우 십일홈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다른 노트북처럼 저전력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평균 이, 삼 년 뒤에 거의 무조건 새로운 노트북으로 바꿔야 되는 시기로 보고 어쩔 수 없이 새로운 노트북을 구매를 하고 그랬는데, 이번 이공이오 그램은 고성능 씨피유를 넣어주면서 적어도 평균 이, 삼 년이라고 하는 사용기간을 무려 오 년은 더 꾸준히 사용하고도 남을 수 있을 정도의 스펙을 보여줍니다. 거기다 그램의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무게가 고작 일 점 일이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십사 인치 모델이니까 다른 십오 인치, 십육 인치보다 더 가볍고 배터리도 동급 노트북들 대비 일 점 오 배 더 커서 외부에서 장시간 사용을 하시는 부분에 전혀 문제가 없고, 또 프리미어 프로, 포토샵, 일러스트, 코딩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작업만 하면 조금 힘들 수 있으니 힐링 차원으로 롤, 피파 온라인, 메이플스토리, 발로란트, 오버워치까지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 노트북들은 가격이 백팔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넘어가는데 오히려 신상인 노트북이 백오십만 원대라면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죠. 그래서 성능만 좋은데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 힘든 노트북, 가격은 저렴한데 배터리가 작고 성능도 아쉬운 노트북, 그런 노트북은 보지 마시고 가볍고 최신 CPU 들어가고 배터리 좋고 디스플레이까지 완벽하고 또 윈도우까지 들어가 있고 거기다 국산 노트북이니 에이에스 문제도 수월하게 해결이 되니 다른 노트북에 돈 낭비하지 마시고 이공이오 그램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레노버 이공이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HS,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RAM 삼십이 기가바이트, GPU 라데온 칠백팔십 엠, 무게 일 점 팔구 킬로그램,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은 모델입니다. 최고라는 단어가 붙을 정도로 가격 대비 아주 너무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모델을 찾으신다면 바로 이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외형 디자인을 보면 그냥 일반적인 가정용, 사무용 노트북 같이 아주 평범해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 슬림 파이브가 프리미어 프로 같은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돌아가면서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올레드 디스플레이도 아주 밝고 선명해서 포토샵 같은 디자인 작업 용도로도 사용하기에 문제가 없습니다. 거기다 칠백팔십 엠이라는 특별한 내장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웬만한 사무용 노트북보다 거의 두 배 이상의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니까 대중적인 캐주얼 게임인 롤, 메이플스토리, 피파 온라인 사 등 풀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조금 더 가보면 오버워치, 발로란트 같은 쓰리디 게임까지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게임을 좋아하는데 일반적인 게이밍 노트북은 무게도 많이 나가고 디자인도 조금 부담스러워서 안되겠어 라고 하신다면 사무용도로도 사용하기에 아주 넉넉하고 또 캐주얼 게임도 잘 되고 거기다 동영상 편집에 포토샵까지 가능한 노트북 이공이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레노버 이공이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입니다. CPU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삼십육, SSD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GPU 라데온 내장 그래픽, 무게 일 점 칠 킬로그램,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은 모델입니다. 노트북을 사용하는 용도가 간단한 롤이나 피파 온라인 같은 캐주얼 게임을 즐기고 싶다거나 아니면 문서 작업이나 인터넷 강의 아니면 유튜브 시청으로 사용을 하실 분들이라면 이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를 추천드립니다. 영상 편집이나 쓰리디 그래픽 작업 같은 고사양 작업 용도로 사용하신다면 맞지 않지만 자기소개서나 문서 작업, 피피티, 워드 그리고 인터넷 자료 검색 또는 인터넷 강의 시청 용도로 사용하신다면 안성맞춤이고 워드나 피피티, 엑셀을 동시에 켜서 작업을 해도 전혀 버벅거림 없이 잘 됩니다. 일상 사무 작업을 하면서 롤과 피파 온라인 사 같은 캐주얼 게임도 함께 충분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 인터넷 서핑이나 문서 작업 그리고 캐주얼 게임이 가능한 가성비 노트북 찾으신다면 이 슬림 쓰리를 추천드립니다. 에이치피 이천이십사 노트북 십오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파이브 칠천사백삼십육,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 일 점 오구 킬로그램, GPU 라데온 내장 그래픽, 윈도우 십일홈을 포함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업무용, 학업용 노트북은 정말 에이치피 노트북이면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고 다른 모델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된 통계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십 대, 이십 대는 노트북으로 주로 사용하는 게 게임과 영상 시청 비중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 강의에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삼십 대 이상은 업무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이나 세금 처리 같은 금융 목적과 업무 목적으로 피씨를 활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 직종이 아닌 평범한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는 고성능 피씨가 꼭 필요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의 성능이면 되는 거냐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엑셀, 워드, 피피티 작업 그리고 한글로 문서 작업, 인터넷 강의 들을 수 있는 정도, 또 넷플릭스나 롤, 피파 온라인 사 정도 돌아가는 피씨면 충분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 직장인의 사무용 노트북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최근에 갤럭시북 프로가 출시가 되었는데 좋은 노트북인 건 맞는데 가격이 백칠십만 원 이상으로 엄청 높았습니다. 반면에 지금 소개해드리는 에이치피 노트북은 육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무려 백만 원 이상이 낮아졌죠. 또 에이치피 노트북이 좋은 이유가 다양하게 있지만 그 많은 이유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고 생각이 드는 건 바로 고장이 잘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고장이 난다고 하더라도 다른 중저가 외국산 피씨와는 다르게 전국에 넓게 퍼져있는 에이에스망 덕분에 상대적으로 수리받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분들이 이런 안정성 때문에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정말 회사 업무 중이거나 중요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꺼지고 멈추기까지 한다면 생각도 하기가 싫어집니다. 많은 에이치피 사무용 노트북 중에서 에이치피 이천이십사를 추천드린 이유는 가성비가 좋은 것도 있지만 윈도우가 무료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컴퓨터를 잘 모르는데 직접 윈도우를 설치를 해야 되거나 어디 동네 피씨 수리점에 가서 윈도우 설치를 요청할 필요가 없고 로켓 배송으로 바로 받자마자 전원만 키면 바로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이용하기가 너무 편하다라는 겁니다. 다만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까 키보드에 백라이트가 없어서 어두운 곳에서는 사용하기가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고 맥북이나 갤럭시북 프로처럼 고해상도 스피커, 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없는 건 조금 아쉽지만 정말 업무를 위한 노트북을 찾으시거나 학업용 피씨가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굳이 돈 낭비할 필요 없이 에이치피 노트북이 가장 후회 없이 합리적인 선택이 되실 겁니다.